증권투자 목표기업 선정과 실전 투자 전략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초점을 중국 배당주 목표기업 선택과 투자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배당주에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이 강연을 들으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배당주에 관해서는 한번 정리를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강연을 듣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지금 3프로라든가 뭐 815든지 어떤 경제 유튜브를 볼 때 그분들이 말하는 배당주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아마 이 강연을 들은 이후로는 좀 달라질 거예요. 들어오는 게, 귀에 들어오는 게 많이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제가 되겠는지는 모르겠어요. 또 우리가 늘 시간에 쪼들리니까 시간 되겠는지는 모르겠는데 배당주에 관해서는 알아야 될 걸 다 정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론적인 게 좀 더 있는데 그건 뺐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정도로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왜 논문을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우리가 실전에서 응용하는 차원에서 알아야 되는 개념들은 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으시면서 쭉 정리를 하시고 일단 어떤 부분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지금은 이해가 안 되지만 계속 접하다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이해가 안 되는데 그 상황에서 멈추면 안 돼요. 저하고 계속 흐름이 계속 가야 돼요. 중간에 뭐 알아들어서 잠깐 멈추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썼어요. 주식 투자로 똑똑한 인생 살기. 네. 우리의 목표는 돈 버는 것도 좋지만 바보로 살면 안 됩니다. 근데 의외로 바보, 대부분 사람들이 놀랍게도 바보로 살아가요. 그게 이번 책에서 여러분 읽으면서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순서를 먼저 책에 대해서 저의 독후감을 말씀드릴게요. 저의 독후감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부터 배당에 관한 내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왜 배당주를 관심 갖고 봐야 되는지, 그러면 배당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만약에 관심을 가졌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 배당에 관한 것들의 기본 개념과 전문 용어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파트에서는 기본 전문 용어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는 현실에서 우리가 배당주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기준을 갖고 배당주를 선정하냐, 선택하냐, 배당주 선정 조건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에는 공상은행을 한번 들여다볼 거예요. 제가 사실 헝다를 갖고 올까 하다가 험단은 다음 수업 시간에 할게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슈돼서 일단은 원래 또 상황을 지켜봐야 돼요. 지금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그래서 한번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되게 재밌을 겁니다. 중국을 이해하는 참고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일단 다니엘 카너먼은 우리가 저처럼 재무론 박사한 사람들은 다 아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저는 기업재무 박사를 했어요. 그래서 파이낸스 전공인데요. 파이낸스 전공이 하나의 큰 줄기가 behavior finance입니다. Behavior finance. 행위에 관한 이런 금융입니다. 그래서 제가 박사 공부할 때 선배들이 박사 논문을 쓸 때 크게 두 방향으로 나뉩니다. Behavior 쓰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저처럼 이런 투자 asset value, 투자 가치 분석에 쓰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제가 2000년대 초반에 박사했잖아요. 그때는 behavior finance 쓰는 게 굉장히 리스크가 큰 거였어요. 왜냐면 논문이 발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졸업을 못 하니까. 그래서 그때 behavior finance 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주식시장에 여러분 지금 투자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현장 주식시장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저도 그걸 겪었어요. 지금은 그렇게 안 하지만 저는 2000년대 사실 중국에 있을 때부터 투자를 했고 그때 파생 상품을 주로 했어요. 한국에 와서는 주식 투자 주로 했고 지금은 주식 투자도 하고 부동산 투자, 코인 투자도 합니다. 근데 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주로 가르치는 차원에서 하는 건데 처음에 경험할 때 여러분들 혹시 주린이면, 여기 주린이들도 계시잖아요. 주린이면 이 시장에 있을수록 이런 걸 느낄 거예요. 내가 주식시장에서 돈 벌려고 들어왔는데 실제는 자기와 싸우고 있구나. 나와의 싸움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몇몇 얘기를 해보면 다 똑같은 시행착오를 거의 비슷한 걸 똑같이 이렇게 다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를 같이 해볼 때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걸 듣고 대충 알아요. 이 사람 지금 주린인지 아닌지. 왜냐면 초기에 누구나 다 겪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현장에서는 이 behavior finance가 더 많습니다. 현장에서는. 우리가 실전 투자할 때는. 왜냐면 우리가 주식시장에 들어왔다라는 거는 나와 us, 나와 나머지예요. 나와 the other, 나머지와의 싸움이에요. 우리가 단기로 봤을 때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behavior를 하는 거에 따라서 나의 수익률이 단기에 결정이 돼요.
그래서 단기는 behavioral finance를 특히 여러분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내가 지금 들어가야 되냐, 나와야 되냐를 할 때는 이게 우리가 기술적 분석, 그래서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지표를 가지고 찾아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 책을 추천한 것도 있어요. 근데 단지 그것 때문에 추천한 건 아닙니다. 왜냐면 이 책이 무슨 책이냐면 사실은 이 책이 뭐 증권시장 투자 때문에 만들어진 책이 아니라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자신을, 나 자신을. 근데 주식시장 투자라는 게 결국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투자라는 게 나를 알아가는 과정, 나와의 싸움입니다. 나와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책은 이번에 다 완독한 분들도 앞으로 계속 읽어야 돼요. 한 번 읽을 때, 두 번 읽을 때, 세 번 읽고 늘 옆에 놓고 있어야 돼요. 옆에. 그리고 저녁에 잠이 안 올 때 읽어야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 책은 평생 읽어야 돼요. 반복 읽어야 되고 수십 번 읽어야 돼요. 읽을 때마다 여기서 나오는 내용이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평생을 두고 읽어야 되는 차원에서 늘 읽고, 그리고 혼자 읽지 말고 만약에 결혼하셨으면 남편하고 같이 읽으세요. 왜냐면 나는 시스템 2가 작동하는데 남편이 시스템 2가 작동 안 하면 나는 시스템 2를 하고 싶어도 못해. 대화가 그렇게 못 가는 거지. 제가 오늘 차 타고 오면서 이런 생각해서 내가 독후감을 제출하지 않은 사람들을 시스템 1은 이해를 못해요. 제가 학생이었으면 뭐라 할 건데 뭐라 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오면서 차 내내 시스템 2를 작동시켰어. 어떻게 이해를 하지? 어떻게 이해를 하지? 무슨 최대한 시스템 2가 작동돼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냐면 내가 분명히 완독한 다음에 독후감 써라는 게 아니라 한 챕터 1 한 장 읽어도 써라고 했거든요. 제가 뭐 거창하게 요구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생각을 우리 카톡 그룹에서 서로 교류하자 이런 차원이에요. 제가 뭐 시험 보는 건 아니고 뭐 거기다 대고 나도 지금 독후감 지금 보여줄 거잖아요. 저도 그냥 이런 차원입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했으면 좋겠고요. 잠깐만요. 이게 계속 막히는데 왔다 갔다 해야 되겠네요. 자, 지금부터 제 독후감을 얘기해 볼게요. 이 책은 한마디로 우리 뇌의 작동 원리에 관한 책이죠. 그죠? 한마디로 우리 뇌가 어떻게 돌아가. 너무 저는 이 책을 접하고 보면서 제가 자괴감이 들었어요. 자괴감. 제가 왜 자괴감 들었냐면 조금 공부를 한다는 사람들 혹은 좀 뭔가 자기 생각을 적으면서 살아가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 그죠? opinion 쓰고 혹은 논문을 쓰는 사람, 페이퍼를 쓰는 사람들, 연구하는 사람들은 스스로한테 그런 게 있어요. 좀 이렇게 많은 사람한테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책을 쓰자, 이런 게 기본이 있거든요. 근데 이 책을 보면서 이 수준 차이를 느껴요, 확실히. 아, 이건 진짜 어떻게 하면 이런 책을 쓰지? 막 이럴 정도의 자괴감이 듭니다, 저는 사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이런 책을 꼭 쓰고 싶어요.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왜냐면 무슨 책이 저는 어떤 책을 인정하냐면 계속 읽고 읽고 읽어도 계속 나오는 거 안에서. 내가 10번 읽었는데 10번 다 새로운 게 나올 수 있는 책? 아, 이거는 굉장한 내공입니다. 그래서 이 책이 그런 책이에요. 결국 누가 읽어도 도움받아요. 초등학생이 읽어도 도움받고, 뭐 누가 읽어도 도움받는 책. 굉장히 훌륭한 책이죠. 이걸 중국어로 이 책을 이게 번역이 한국어 생각에 관한 생각으로 돼 있잖아요. 아까 우리 그 일본에 계시는 분은 직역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죠? 근데 저는 사실, 근데 이게 정확하게 뜻을 짚은 것 같은데, 중국어로 이걸 三思而立, 三思라는 게 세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세우자, 이런 뜻이에요. 세 번. 우리가 보통, 이게 시스템 1이 뭐죠? 한 번 생각하고 하는 거잖아요. 싼 거 같아. 매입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시스템 1과 시스템 2의 원리인데, 중국어로 시스템 2가 작동하는 거를 세 번 생각하고 세우자, 이렇게 표현이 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사실 시스템 1, 시스템 2는 이제 우리 독서 모임 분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난번 제가 모방송에 나가서 시스템 얘기했는데 반응이 상대방이 없더라고요. 이거 얼른 안 했어요. 이게 또 썰렁해지니까 얼른 포기했는데, 그냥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지금. 이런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다, 지금. 그래서 꼭 집에 가족분들하고 꼭 같이 읽으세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고 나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뭐냐, 스스로가 before, after, before, after 뭐가 변했냐, 겸손해졌다라는 거. 한없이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 왜? 이 책이, 제가 느끼는 건 이 책이 우리한테 뭘 보여주냐면 자기 자신을 알라. 사람들은 늘 틀릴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저는 봐요. 이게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느낀 점이다. 그래서 옛날에는 특히 젊을 때는 이게 열정이 넘쳐나고 힘도 많고 이러니까 막 직관에 의해서 막 감정에 앞설 때도 있고 이런데 이 책은 나한테 아, 내가 늘 틀릴 수가 있구나. 늘, 늘 틀릴 수가 있구나. 늘. 네, 무슨 결정을 내릴 때 첫 번째 생각하는 것이 내가 지금 직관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는데 한 번 더 생각하는, 아, 내가 이 순간에 지금 틀릴 수가 있구나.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쟤는 왜 쟤 저래? 쟤 왜 저래? 혹은 뭐 가족이 누군가가 여러분 남편이라든가 뭐 친구라든가 왜 저래? 이러다 이렇게 어떤 평가를 내릴 때 아, 내가 그 평가가 내가 틀릴 수가 있구나. 이렇게 한 번 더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이 자리에 만났으니까 투자자 입장에서 이 표현을 쓰면 내가 지금 어떤 주식이나 어떤 코인이나 어떤 파생상품을 할 때 내가 지금 아주 거기에 대해서 확신하고 들어가는 순간에도 틀릴 수가 있구나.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 시스템 2가 아주 게으른, 시스템 2라는 게 특징이 뭐죠? 시스템 1은 직관 판단, 시스템 2는 게으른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작동을 안 시키는 거죠. 이게 작동, 그럴 때 한 번 더 작동시켜 보는 거지. 근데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중요한데요. 제가 가장 여러분하고 같이 나눠야 된다는 걸 여기 갖고 왔어요. 저를 포함해서 보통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어떤 사람에 대해서나 어떤 물건에 대해서 대부분 판단할 때 무의식적으로 좋고 자기의 좋고 나쁨을 앞세워서 판단하더라. 어떤 이론도 그렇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렇고 어떤 물건에 대해서 그렇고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렇고 어떤 언론에 대해서 어떤 뉴스에 대해서 그렇고 그게 의식적이든 무의식적 어떤 판단을 낼 때 대부분은 자기가 갖고 있는 좋고 나쁨에 대한 그에 근거해서 결론을 내리더라. 그래서 이걸 감성 판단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성 판단을 앞세우는 거죠. 판단을 할 때 우리가 스스로한테 질문을 해보자는 거죠. 이 순간에도 내가 좋고 나쁨이 나의 이게 선호가 이 결론에 어떤 사람에 대한 평가가 앞세우지 않았냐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이 책에서 자기를 알아가는 과정을 두 개로 나뉩니다. 그죠? 알아가는 과정을. 하나는 지금 현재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이 현재 지금 경험하고 있는 자신. 그리고 제가 몇 개월이 지나서 오늘을 회복할 때, 기억할 때 나 자신. 내가 지금 현장에 지금 있고 있는 내 자신과 한 1년이 지나서 오늘 이 시점을 기억하고 있는 내 자신이 다르다라는 거죠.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그 기억을, 메모리, 기억을 할 때 마지막 감수성에 더 중요한 비중을 놓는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책에 실험이 나오잖아요. 실험이. 우리가 예를 들면 어떤 중간에 엄청 많은 충격을 주고 마지막 끝날 때는 평온하게 하는 것과 중간에 별로 충격을 안 주고 마지막에 충격을 줬을 때 두 부류의 사람들의 느낌을 말해보라면 중간에 아무런 충격 없이 마지막에 한 번 충격받은 사람이 더 고통스럽다라는 게 실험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도출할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냐면, 제가 이런 삶을 살아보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누구나 다 고통 순간이 있어요. 크기, 작기가 다를 뿐입니다. 이 사람은 이 고통이 있고요. 저 사람은 저 고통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한테 가슴을 손에 놓고 생각해보면, 손을 가슴에 얹고 생각해보면 다 고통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뭐 건강 때문에 고통일 수 있고, 저 사람은 자녀 때문에 고통일 수 있고, 이 사람은 부모 때문에 누군가가 다 고통, 이 사람은 또 부부간의 관계 때문에 고통일 수 있고 있어요. 근데 보통은 여기에 그 나온 인사이트를 보면 우리가 그 고통에 너무 큰 비중을 둔다는 거죠. 그 고통 자체에 너무 큰 고통이나 힘든 삶의 가중치를 너무 두기 때문에 인생 자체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삶을 살아갈 때, 아, 나는 어떤 힘든 고통이나 굉장히 자괴감이 들고 힘들 때, 아, 그 전에 있었던 긍정적이었던 행복했던 걸 더 떠올리자, 의식적으로 더 떠올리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각자의 어떤 힘든 상황에 부닥칠 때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판단하고 있는 게 기억 속의 나인지 현장에 있는 진짜 느낌이 맞는 건지 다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편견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편견에. 투자자 입장에서 이걸 한번 다뤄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 전문 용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Anchoring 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계약을 할 때 처음에 제시한 조건에 굉장히 큰 비중을 주는 효과를 말하죠. 처음 언급한 조건에 얽매이는 효과를 말하는데 그 뒤에 제시한 조건들은 별로 크게 영향을, 그러니까 비중을 안 두는 사람의 사고방식을 말합니다. 그 두 번째는 소수의 법칙이라고 해요. 소수의 법칙. 그러니까 정보가 부족할 때는 어떤 특정 정보가 특히 부각되는 거예요.